경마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경마문화 분석팀장 이용호입니다. 반갑습니다. 지난주 어, 이천이십사 년 일월 삼 주차 경마에서 좀 아쉬웠죠. 마지막 일요일 경마 좀 아쉬웠습니다. 어, 금요경마 네 개 경주를 적중을 했지만은 어, 이제 배당이 좀 짭짤했고요. 토요 경마에서 여섯 개 적중하면서 복승이 서른 배, 쌍승시 오십사 배 아, 적중하면서 승부로 자, 총 여섯 개를 적중했고, 자, 일요일 날은 초장이 이겼었습니다. 근데 후반부에 아, 이제 유승환 기수가 어, 선행마 갖고 선행을 못 나가면서 아쉽게 주력마권이 부러졌죠. 자, 그러면서 여섯 개밖에 못 맞췄습니다. 자, 이제 매일 이기고 매주 이길 수는 없죠, 경마는. 자, 이영호는 굉장히 솔직하게 팬 여러분과 다가갑니다. 자, 팬도 승리하고 이영호도 승리하는 그런 방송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월말 경마인, 월말 경마인, 자, 이제 토요 경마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승부 경주 예고하죠. 자, 오늘 토요 경마의 승부 경주는 사 경주, 추천 경주, 사 경주, 칠 경주, 구 경주, 십일 경주 이 네 개 경주를 선택을 했습니다. 중배당이 많이 나오고요. 이영호 가장 좋아하는 배당은 복승시 열 배에서 이십 배 사이, 쌍은 요거에서 이십 배에서 삼십오 배 사이, 요런 배당을 상당히 좋아하죠. 자, 요렇게 해서 한 두 개 정도, 세 개 정도 적중하면은 그게 바로 승리의 지름길이다. 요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자, 일 경주입니다. 자, 일단 인기끌 마필은 사 번입니다. 사 번 마필. 근데 신마 데뷔전 마필, 데뷔전 마필, 어, 경주 경험이 없는 마필들 못 믿습니다. 일 분 공일 초, 이 초짜리들이, 어, 일 분 공일 초, 이 초짜리들이 많이 무너지죠. 그래서 저는 배팅의 축은 이번 경주, 자, 이 사 번이 아니고 노림수의 마필은 바로 십 번이다. 십 번 서해바다. 자, 직전 경주 상대 강한 경주였죠. 상대가 강했습니다. 그때 뛰었던 일, 이 등이, 어, 상당히 잘 뛰었었던 레이스인데, 어, 서머파티, 어, 그 다음에 바비, 어, 여기 비바장수, 여기 오면 다 대가리입니다. 어, 주인검사 내용도 좋았고요. 자, 서해바다가 직전 경주, 유승환 기수가 선행을 나가는 과정에서, 어, 선행을 나, 좀 나갔습니다. 근데 칠, 그 당시에 마필 앞에, 어, 좀 부딪혔죠. 사 번 마 메리트선, 사 번, 어, 사 번 앞에 메리트선 앞에 방해를 받았습니다. 이게 국면은, 자, 이제 이게 선행을 나갔는데, 어, 선행을 나갔는데 사 번이 갈아엎으면서 이, 이 마필을 때렸습니다. 그래서 오수철 기수가 있어요. 오수철 기수. 자, 그래서 오수철 기수가 기승정지, 기승정지 이 일. 자, 이렇게 받았죠. 자, 요런 내용까지 팬 여러분께 소상히 설명을 드립니다. 자, 이 칠십 번 마필이 방해를 받았다. 그리고 그 당시에 뛰었던 오수철 기수 사 번이었죠. 사 번 마필의 오수철 기수가 기승정지 이 일 맡, 맡았던, 아, 받았던 그런 레이스였습니다.
자, 본경주 어, 선행을 나갈 수 있는 찬스가 왔죠. 물론 사 번도 좀 빠르지만은 저는 사 번보다 서인성 마방에 이두를 꺼냈습니다. 서인성 마방 삼십삼 주에서 이두를 꺼낸 건 맞는데, 자, 일단 십 번 마필을 놓고 때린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자, 배팅의 축은 십 번이다. 가져갈 수 있는 마필은 사 번 당연히 가져가야 되겠죠. 자, 그리고 지금 컨디션 좋은 마필이 하나 있는데 그 마필이 뭐냐? 자, 이번 경주, 자, 이제 어, 선행을 나갈 수 있는 마필, 자, 이제 외바, 외곽에서 있는 구 번 원더풀 클래식, 이 마필이 순발력이 상당히 빠릅니다. 그렇지만은 저는 어, 뒤가 좀 짧다, 뒤가 약하다. 자, 이렇게 보고요. 자, 노림수의 마필은 바로 안쪽에는 이 번입니다. 요게 지금 때리는 겁니다. 복병 더블유 돈 표시. 자, 요게 어, 순천 그레이가 주행검사 내용은 보지 마십시오. 이런 건 의미가 없습니다. 일 분 공이 초짜리가 부러지고 일 분 공육 초짜리가 들어오는 게 아, 요즘, 요즘의 주행검사의 기록입니다. 주행검사의 기록입니다. 실전에서. 저는 이번 경주 이 번 마필을 더 사 번보다 더 세게 봅니다. 자, 십일 번을 노립니다. 십일 번. 자, 십일 번도 지금 서인성 마방에 두 마필이 간다 그랬죠? 자, 요것도 가고 요것도 갑니다. 동시 패션으로 어, 이번 경주 십일 번 마필도 괜찮은 마필이다 이렇게 말씀입니다. 자, 고가의 마필이죠. 육천육백만 원짜리 고가의 마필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자, 정리합니다. 자, 사놓고, 아, 저기 십 놓고. 자, 십 놓고 이번 경주는 공략할 수 있는 마필은 바로 자, 사 번, 그 다음에 십일 번, 그 다음에 이 번을 이번 경주에 전 이제 복병으로 이번 경주에 추천을 드리는 그런 레이스가 되겠습니다. 십 번은 어, 팬 여러분, 선행을 만약에 구 번 앞에 내준다 하더라도 서해바다는 직전 경주에 완전히 무너지지 않았었습니다. 뒤가 조금 더 있죠? 그러면서 자, 이 십 번 마필은 이번 경주는 어, 선입을 전개하면서도 올 수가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자, 일 경주 풀이를 마치고요. 이 경주로 들어갑니다. 자, 이 경주. 자, 서울 이 경주. 경주거리 천이백 미터 암말 경주입니다. 선행을 나갈 수 있는 마필은 자, 일 번, 이 번. 일 번, 이 번이 빠릅니다. 일 번이 빠르고 이 번이 빠르다. 자, 일 번. 그 다음에 이 번. 이렇게 두 마필이 빠른 그런 레이스가 되겠는데 저는 어, 이번 경주는 노림수의 마필은 일 번입니다. 일 번 놓고 때립니다. 자, 직전 경주의 이 마필 역시 어, 폭설이 내린 날이었습니다. 폭설이 아주 그냥 뭐 어마어마한 폭설이 내린 날인데, 폭설 내린 날, 자, 이 마필이 선행을 노렸는데 안쪽 마필들이 이게 당시 칠 번이었는데, 자, 칠 번이 선행을 나가려고 해서 게이트 이탈은 가장 좋았습니다. 근데 안쪽 마필들이 지금 한 세 마리가 그냥 쭉 나오면서 외곽을 돌 수밖에 없었죠. 그래서 아쉽게 아쉽게 어, 깨졌었는데 이번 경주는 자, 요렇게 처음에 스타트하면서 선행 나가려고 밀었던 부분이 딱 그만큼 진 겁니다. 그만큼 졌다. 왜냐? 코차. 코차로 진 거 아니에요? 코차. 코차는요, 진 것도 아닙니다. 들어온 거다 말씀을 드립니다. 일 번 마필 선행도 되고 선입도 되는데 자, 일단 뭐 이 번이 나가고 따라 붙어도 됩니다. 이 번이 선에 나가고 일 위 선행, 선입 붙었다가 경주 중반부 중에서 중반부에 갈아엎으면 되죠. 자, 그래서 저는 일 번 마필, 자, 일단 세게 봅니다. 일 번. 자, 일 번 놓고 가져갈 수 있는 마필은 뭐냐? 바로 자, 십 번. 핑크윈드. 요거 이번 경주 마필 상태 상당히 좋아졌습니다. 현종이가 직전 경주 인코나 경주 펼쳤지만은 제대로 준비를 못했고요. 자, 요, 요때가 팔십, 요때가 육십, 자, 이번에 지금 구십. 자, 요렇게 컨디션이 회복이 됐다. 전 그렇게 봅니다. 그거 무슨 뭘로 아느냐? 조교로서, 조교 강도로서 이번 경주, 자, 마무리 조교까지 시켰죠, 현종이가. 그래서 저는 십 번 마필을 세게 보고요. 육 번도 지금 가는 겁니다. 육 번도 충분히 가능성이 있죠. 자, 육 번 마필. 자, 이번 경주 다, 다 나온, 다, 다 나온 렉스. 자, 직전 경주 입상에 성공을 했는데 똑같은 전개 속에서 선입을 붙을 수가 있습니다. 자, 또 볼 수 있는 마필, 저는 이 번 마필은 전 세게 보지 않습니다. 선행을 나가도요, 일 번이, 즉 강마 앞에 잡혀버리는 선행은 뺀다. 자, 선행입니다. 근데 강마 선행이 하나가 더 있다 이겁니다. 그럼 이런 선행은 그냥 죽습니다. 왜냐? 압박을 가하니까. 자동 압박입니다. 자동 압박. 그래서 이 번 마필은 못 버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따라 돌기는 어렵죠. 자, 일 놓고 십 번, 육 번. 자, 이번 경주 볼 수가 있고요. 자, 또 하나 볼 수 있는 마필이 이번 경주 있는데 바로 오 번입니다. 오 번. 자, 오 번 마필. 자, 스터닝 챔프가 이번 경주. 자, 직전 경주에 아쉬웠던 마필. 외곽 돌면서 거리 손실이 컸죠. 자, 이번 경주 게이트 구 번에서 오 번. 자, 이제, 어, 서승훈 기수가 서울 와서, 어, 굉장히 그때가 좀 부진했던 그런 하루였습니다. 솔직히 서승훈 기수가 서울 와서도. 자, 서승훈 기수가 잘 탈 때는 뭐, 뭐 오 연승 막 이렇게 하면서 칠 연승 하는데, 지난주에 일 호 경마 같은 경우 서승훈 기수가 얼마나 많이 무너졌습니까? 그렇죠. 자, 그래서 어, 서승훈 기수도 좋은 말을 많이 타서 그렇지 약간의 기복은 성적이 기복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 번 마필 범현이가 더 낫다. 최우명 기수가 더 낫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예전에 동수가 탔었던 마필입니다. 그 다음에 자, 이제 서승훈 기수, 이제 최우명 기수가 탔는데, 자, 오 번 마필 배팅권에 가져가는 경주가 되겠습니다. 자, 이번 경주는 이렇게 하는데 왜 이렇게 소상히 설명을 하느냐, 자세히 이렇게 말씀드리죠. 근거가 있어야 배팅을 하죠. 근거가, 근거가 있어야 배팅합니다. 자, 복병이 없는, 즉 복병이 없는 레이스에서 굳이 복병을 찾아서 돈 죽일 필요는 없다는 얘기입니다. 자, 지난주에 자, 복병만 추급하는 그런 그 이제 그 예상가 분들이 한 경주도 못, 못 맞추고 열여섯 경주를 한 경주도 못 맞출 수도 있습니다. 만약 한 경주 맞췄다도 받치기 정도 하고요. 자, 그러면은 한 경주 받치기 삼십 배짜리 받쳐서 이깁니까? 복승식 삼십 배짜리 못 이기거든요. 구구구는 뭐 나도 못 맞추고 남도 못 맞추고 이렇게 됐고요. 자, 그래서 복병으로만 무조건 일 경주부터 이제 십일 경주까지, 부산 일 경주부터 부산 육 경주까지 열일곱 경주를 전부 다 복병으로 축으로 공략하기는 굉장히 위험한 게 요즘 경마입니다. 요즘 복병이 복병을 불러일으키기 때문에 아, 피아노 치기 전에는 적중하기 어려운 게 비일비재합니다. 자, 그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자, 이 경주. 자, 이 말씀을 드렸고요. 삼 경주로 들어갑니다. 자, 삼 경주. 천삼백 미터 중거리. 예, 뭐 단거리입니다, 솔직히. 어, 원래는 어, 이치상으로는 천육백 미터가 중거리고요. 천사백 미터가 단거리인데 요즘 뭐 그런 게 있습니까? 거의 천이백, 천삼백까지를 단거리로 보고 어, 천사백부터는 중거리, 중거리, 어, 이렇게 볼 수밖에 없습니다. 분석이. 자, 서울 삼 경주. 자, 이번 경주 선행 마필은 일 번, 이 번, 삼 번. 자, 일단 이번 경주 선행은 일, 이, 삼 쪽에 나갑니다. 일 번, 이 번, 삼 번. 자, 이렇게 나가는 그런 그림이 되겠는데, 자, 축마로 볼 수 있는 마필은 자, 뭐냐? 안쪽에는 이 번 국대 파이터 박태종 기수의 기승이죠. 자, 직전 경주 선입을 붙어갖고는 뒤가 상당히 좋았었던 마필이 되겠고요. 자, 그렇지만은 노림수의 마필은 바로 뭐냐? 자, 이 번이 아닙니다. 자, 배팅으로는 자, 사를 놓고 때린다. 원더풀 시킹. 이 원더풀 시킹이 지금 마필 상태가 조교장입니다. 조교장. 자, 이제 조교장. 자, 이제 어, 이현종 기수가 요즘 상당히 많이 어, 입상을 하기 위해서 노력을 많이 하고 있죠. 그만큼 힘이 넘쳐 있고 의욕이 있습니다. 의욕. 첫째. 의욕이 있다. 이현종 기수가. 자, 의욕이 있어야 경마는 되는 거죠. 바로 그렇습니다. 사 번 마필 컨디션 좋고, 자, 이번 경주 전개도 유리하다. 선행을 나갈 수도 있습니다. 선행을 나갈 수도 있고 선입 붙을 수도 있다. 자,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여기인데, 자, 일단 뭐 어떤 마필 선행을 나가든, 자, 선입 붙으면서 이번 경주에 딱 이 선 선입만 붙으면 무조건 옵니다. 그래서 저는 배팅의 축을 사로 가져갑니다. 사로 가져가는 경주가 되겠고요. 자, 일 번 컴플리트 파티 임기영 기수의 기승. 자, 일단 뭐 직전 경주 누취입했는데 뒤가 상당히 있었죠. 어, 그 다음에 게이트 좋아졌고요. 이 번 마필 국대 파이터 좋아졌고요. 그 다음에 삼 번 마필. 자, 근데 삼 번은 저는 선행 나가도 마필 능력상 떨어집니다. 못 버팁니다. 뒤가 없다.
그래서 삼 번은 자르고요. 자, 일단 사놓고 일 번, 이 번 여기에 어, 복병이 하나 있어요. 육 번입니다. 육 번. 육 번이 지금 많이 좋아졌습니다. 자, 현종이가 탔던 마필 문병기 마방에서 다비드 기수가 기승하고 있죠. 딱 이, 이 다비드 기수하고 딱 맞을 수 있는 마필입니다. 현종이가 타다가 현종이가 요걸 타게 됐고 사 번을 타게 돼서 바로 이 번 경주는 자, 팔 번은 어, 이제 다비드 기수가 탔다. 요게 지금 복병입니다. 그래서 저는 사놓고 자, 이 번, 일 번, 육 번 요렇게 배팅의 포커스를 맞추는 그런 경주의 자, 삼 경주가 되겠습니다. 자, 삼 경주 분석을 마치고요. 자, 사 경주로 들어갑니다. 자, 이영호의 첫 번째 승부 경주죠. 물 한 잔 마시고 가겠습니다. 자, 경주거리 천사백 미터 경주. 자, 선행은 오 번, 아, 칠 번, 육 번, 자, 팔 번, 자, 십 번, 자, 오, 육, 칠, 팔, 십. 자, 이렇게 선행을 나갈 수 있는 선행마가 오 번, 육 번, 팔 번, 십 번. 자, 이렇게 선행마가 꽤 있는 그런 경주입니다. 자, 이번 경주는 자, 이제 오 번 마필이 좀 과부중이다. 과부중이다. 자, 이제, 자, 이제 다른 마필들이 이제 다른 마필에 비해서 부담중이 상당히 높죠. 그래서 저는 오 번을 축으로 공략하지 않습니다. 자, 노림수의 마필 하나를 놓고 승부를 때리는데, 자, 그게 최대 복병입니다. 자, 그 중심의 마필이 뭐냐만 팬 여러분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 중심은 바로 이번 경주의 노림수의 마필은 십일 번입니다. 자, 십일 번 마필 원스피어. 자, 이 마필이 천사백 강점을 가질 수가 있고요. 자, 외곽이 더 낫다. 자, 문병기 마방에서 승부는 누구다? 마방에서 자, 승부 기수가 요즘 다비드 기수, 다비드 기수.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팬 여러분 기억해 주십시오. 자, 이, 이 마필은 외곽이 낫습니다. 왜냐하면 이 마필 어차피 중위권 추입해야 됩니다. 그러면은 안쪽에 갇혀 있으면 안 좋습니다. 안쪽에 일, 이, 삼, 사 쪽보다는 외곽이 더 낫다는 얘기입니다. 자, 일단은 인기 삼 위권, 사 위권의 마필인데 복병을 축으로 공략할 수 있는 레이스다. 자, 일단 십일 번 마필. 자, 일단 이번 경주 마필의 능력이 되고요. 자, 편성이 강하지 않습니다. 오가 팔리는데 오가 부중이 너무 높습니다. 오십육을 달았습니다. 자, 오십오를 달고 깨졌었고요. 오십오를 달고 또 깨졌었습니다. 이게 전부 다 오십오를 단 겁니다. 삼 착. 오십오 살았다. 근데 지난번에 불량주로 해서 우승했다고 해서 부담률이 너무 높다는 얘기입니다. 자, 오히려 축마는 자, 십일 번이라든가 아니면은 자, 칠 번 쪽에 칠 번 치라 십일 번 여기서 축을 가져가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자, 사경주 현장에서 좋은 적중으로 팬 여러분께 보답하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성원을 기대합니다. 에스엠에스 신청하셔도 되고요. 에이아르에스를 어, 역시 이 경주에 들으셔도 됩니다. 첫 승부 경주. 자, 경주 분석 마치고 서울 오 경주로 갑니다. 서울 오 경주. 자, 이번 경주는 역시 배당이 크게 나오지 않는 그런 레이스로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일 번. 일 번. 자, 역시 참 좋은 질주가 직전 경주의 우승.
우승. 자, 우승, 우승 다 하고 있죠. 자, 그리고 마필이 또 좋은 마필이 하나 있는데 그 중심은 바로 이번 경주는 이제 자, 육 번 마필. 자, 이제 어, 스터닝 레이디가 지금 마필 상태가 상당히 좋고요. 그 다음에 오 번 거센 챔프, 그 다음에 칠 번. 자, 이런 마필들이 충분히 다 가능성이 열려 있고, 자, 십일 번 마필까지도 가능성이 열려 있다. 이렇게 전 개인적으로 봅니다. 자, 그만큼 이번 경주 쉬워 보이지만 쉽지 않은 레이스다. 자, 왜냐면은 일 번이 지난번 십일 번 게이트에서 들어왔다. 지금 게이트가 일 번이다. 여러 가지 여건상은 좋은데, 자, 직전 경주에 이 마필이 굉장히 좋았고, 아, 그 다음에 마필에 상당히 여유가 있었습니다. 아, 이때 컨디션도. 근데 직전 경주만은 조금 못한 점이 좀 있죠. 그래서 저는 이번 경주는 일 번 마필 놓고 들어가는 건 맞는데 세게 공략할 레이스는 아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래서 자, 충분히 이번 경주는 오 번, 육 번 쪽에서도 아, 공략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일 번, 오 번, 육 번 이렇게 포커스를 맞추는 그런 경주가 됐고, 칠 번은 저는 천이백 미터에서는 좀 약점을 갖고 있다 봅니다. 그래서 저는 일, 오, 육, 일, 오, 육 이렇게 딱 삼 두로 일, 오, 육 딱 삼 두로 공략하면서, 자, 일 놓고 오, 육은 배당이 얼마 없겠지만 오, 육 같은 건 배당이 두 자릿수 배당이 나오는 그런 경주입니다. 자, 일, 오, 육 딱 삼 두로 공략하는 레이스가 되겠습니다. 세게 공략할 레이스는 아닙니다. 자, 이렇게 해서 자, 육, 오 경주 끝났고요. 육 경주로 들어가겠어요. 육 경주. 자, 서울 육 경주. 자, 단거리 천이백 미터 경주죠. 자, 선행을 나갈 수 있는 마필은 오 번, 팔 번, 십 번. 오, 팔, 십. 오 번, 팔 번, 십 번. 자, 이런 마필들이 선행을 나가는 그런 그림이 되겠습니다. 자, 충마 선정이 상당히 중요한 레이스가 되겠는데요. 칠 번이 지금, 아, 청파의 꿈이 팔리는 그런 레이스가 되겠습니다. 청파의 꿈. 그렇지만은 노림수의 마필은 다른 마필이죠. 그 마필은 뭐냐? 바로 오 번입니다. 오 번. 자, 벌교의, 벌교차돌. 요 마필을 이번 경주는 세게 봅니다. 첫째, 승군전인데 부담 중량이 높아졌다. 그건 안 좋은 겁니다. 승군전인데 부담 중량이 마이너스다. 그 다음에 상승세다. 조교가 좋다. 부중 마이너스. 그 다음에 조교 좋다. 상승세다. 자, 경주 조건이 좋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번 경주, 자, 배팅의 축은 벌교차돌로 가자. 벌교차돌. 자, 벌교차돌. 선행을 나갈 수도 있고요. 자, 직전 경주에 선행을 이제 나갔었죠. 선이 붙어서도 깨졌고요. 자, 근데 이번 경주는 어, 선행을 안 나가도 됩니다. 왜냐하면 뒤가 보강되게끔 조교를 했다. 조교 강도를 올리면서 지구력을 보강하고 나왔기 때문에 오 번 마필 강력한 배팅의 축으로 공략합니다. 자, 칠 번보다는 일 번 쪽에 포커스를 마십니다. 일 번 용촌지상, 용촌지상 마필 상태 상당히 좋습니다. 정균이가 자, 이번 경주 이제 마무리 이제 요, 요날 조, 조, 마무리 조교시켰죠. 자, 좋습니다. 자, 일 번 가져가고요. 또한 오 번, 아, 칠 번. 칠 번 가져가고, 자, 또 하나 볼 수 있는 마필. 자, 이번 경주는 육 번. 자, 장추열 교수의 피지블레이드까지 공략들 합니다. 자, 그래서 저는 오놓고 때리는 경주가 됐고요. 오일 배당 한 이십 배 나옵니다. 오일, 오육, 오칠. 자, 요렇게 공략할 수 있고요. 어, 안 나올 수도 있으나 약간 좀, 어, 이제 이십 배는 아니고 열 몇 배 나올 수 있죠. 왜냐면, 어, 벌교차들이 누가 타고 있습니까? 문세영 교수 탔습니다. 예전에요. 십칠 점 팔 배의 승부 경주에서 추천을 드렸더니 저, 주력으로 적중하고 나니까 십사 점 영 배로 떨어졌습니다. 아, 요거는 좀 그렇죠. 아, 승부 경주 십칠 점 팔 배 복승식 배당 주력과 복승식 배당 십사 점 영 배 주력이 좀 다르더라고요. 다가오는 느낌이. 자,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어쨌든 이번 경주 벌교차도를 놓고 때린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자, 이렇게 해서 자, 칠 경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육 경주를 마치고 자, 칠 경주 승부 경주입니다. 경주거리 천칠백 미터 경주죠. 자, 천칠백 미터 경주로서 자, 축마 선정이 중요한 게 있습니다. 이 번마 위너형, 위너형. 자, 이번 경주에 볼 수 있는 그런 경주가 되겠습니다. 자, 일단 배팅의 축은 이너형이 맞습니다. 그러면은 자, 이너형 놓고 주력으로 뗄 수 있는 마필은 강축에 저배당 없다. 하, 하루에 뭐 한 개 정도 들어올 정도입니다. 그거 뭐 이것도 마치니까요. 그런 거는. 그러면 승부는 안 하죠. 승부는 안 합니다. 저배당을 승부를 하지는 않습니다. 아, 예전에는 한 적이 또 있었는데 요즘 그런 거 안 합니다. 왜냐면 워낙 터지니까. 자, 한 번 맞춰도 열 배를 맞춰야죠. 복승식 열 배. 복승식 세 배를 맞춰서는 해결이 안 됩니다. 복승식 열 배에서 이십 배를 맞추면 해결이 됩니다. 자, 그래서 저는 이 놓고, 이 놓고, 이 번 놓고 뭐냐? 중배당 노린다. 중배당 노린다. 자, 노리는 마필 하나 나와 있습니다. 마방 승부가 이빠이 걸린 마필. 자, 이 번 놓고 승부를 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칠 경주, 자, 두 번째 승부 경주의 대략 개요를 말씀드렸습니다. 자, 팔 경주, 서울 팔 경주, 경주거리 천육백 미터 국산 삼 군 핸디캡 경주가 되겠습니다. 자, 이번 경주도 축마는 어느 정도는 이제 나와 있죠. 사 번 마필, 사 번 마필 퓨모사, 요건 이번 경주 인정해야 됩니다. 문세영 기수가요, 금주 되는 마필을 다 타고 있습니다. 거의 인기 일 위, 어, 인기 일 위, 인기 이 위 마필을 전부 다 누가 타고 있냐? 문세영 기수가 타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어, 문세영 기수가 많이 들어오면서 중저배당이 나오느냐, 문세영 기수가 빠지면서 중고배당이 나오느냐, 요런 결정입니다. 자, 일단 지난주만큼은 터지지 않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터지지 않는다고 중배당이 많이 나오면 이영호는 뭐 무조건 적중해서 이기는 거죠. 그렇게 하시면 되죠. 자, 사 번 마필 퓨리오사 직전 경주에 기원이 같아서 어, 너무 인코나 최적열 전개를 펼치면서도 압박을 가하면서 당시에 화이트 참이 압박을 가했고요. 어, 그 다음에 오 번 마필 압박을 가하면서 어, 탑 탭다운, 탭다운과 칠 번 이 두 마필 압박을 무너졌습니다. 이 마필 원래요 선행을 나가도 되지만은 선입부터도 괜찮습니다. 어, 그래서 어, 선행을 나가서 편하게 가든지 아니면은 힘을 안배하든지 해야 되는데 이렇게 선입 붙어서 자, 선행 나가서 들어왔고, 자, 세영이가 탔을 때 들어왔습니다. 그러니까 입마법이 맞는다는 얘기죠. 그래서 저는 편성이 강하지 않고 전개도 유리하고 그리고 천육백 미터이기 때문에 또 쫓아가다 지친다. 다른 마필들이. 자, 배팅의 축은 인정하고 들어간 데 있습니다. 자, 사 번 놓고 가져가는 경주가 되겠죠. 자, 가져갈 수 있는 마필은 주력은 일 번입니다. 자, 아르고, 어, 아르고 리치. 컨디션 상당히 좋습니다. 아르고 리치. 자, 아르고 리치. 자, 오스철 기수의, 오스철 기수. 첫째, 승군전이지만은 부중 유리하다. 전개 유리하다. 자, 이 마필이 제가 보기에는 선이 붙을 것입니다. 선입. 자, 그래서 저는 선행은 이 번이 나갈 가능성이 있죠. 자, 선행이 이 번이 무식하게 밀고 나갈 가능성이 있습니다. 자, 아니면 사 번이 나가면 이 번이 좀 부르일 가능성이 있고요. 그저는 이 번보다는 일 번을 더 세게 보면 그 이유로서 사 일, 그 다음에 또 사 이, 또 이번 경주는 사 육. 자, 이렇게 하면서 이번 경주는 중저배당이 이끌 수밖에 없다. 이렇게 봅니다. 열 배 미만, 열 배 미만. 그렇지만은 열 배 미만 같은 경우도 맞춰야지 경마지. 몸 이런 것들을 다 놓치고 나서 이런 것도 그냥 고배당 그냥 하기 좋다고. 자, 육 놓고, 육 놓고 때려서 어? 못 맞췄다고 하십시오. 이게 열다섯 배, 이십, 열 배, 이십 배, 삼십 배. 근데 못 맞췄어요. 이게 돈이 나간 거 아닙니까? 그러면 정작 승부할 때는 무슨 돈으로 베팅을 합니까? 맞출 건 맞춰야죠. 지난주에 열여섯 개를 맞췄다고 제가 죄송합니다. 다음 경, 다음 주는 스무 개 이상 맞히겠습니다. 세군역으로. 이렇게 어, 제가 제목을 단 적이 있습니다. 다른 예상가분들은요, 열여섯 개도 못 맞췄습니다. 열여섯 개도 못 맞췄습니다. 근데 저는 정통 경마이기 때문에 고배당만 노리는 그런 예상이 아니기 때문에 맞출 건 맞추면서 가는 예상이기 때문에 아, 그런 말씀을 드린 겁니다. 자, 이제 구경주로 들어갑니다. 구경주. 자, 구경주, 승부경주죠.
자, 이번 경주는 어, 구 번 마필. 자, 이번 경주는 인기를 끄는 경 거센철 이제 반격이 되죠. 거센 반격. 자, 직전 경주. 자, 이제 외열 전개로 하면서 어, 들어왔었던 마필인데 부중은 높지만 워낙 여유가 있었습니다. 워낙 여유가 있었다. 구는 인정하지 않을 수가 없는 레이스입니다. 구는 인정한다. 이렇게 봅니다. 일 번을 저는 불안하게 봅니다. 바덴바덴. 바덴바덴이 아닙니다. 자, 일단 어, 배당이 안 나면은 이제 자르고 들어갈 수밖에 없죠. 왜냐? 이 마필은 누가 타든 간에 똑같습니다. 테이가 타서 들어왔었지만 이걸 일단 늦다. 느린 말 갖고 문세영이가 어떻게 하진 못합니다. 있죠? 느린 말은요, 기수가 좋아도 어차피 느립니다. 그러면 마지막 빠따질인데 빠따질로 이길 수 있는 건 아니죠, 경마가. 그래서 저는 일 번 마필, 인기 마필보다는 노림수의 마필은 다른 마필이다. 이렇게 하면서 역시 구축으로 중배당을 노린다. 자, 주력 마권. 자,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자, 구경주 예상을 이제 정리하고요. 자, 십 경주로 들어가겠습니다. 자, 서울 십 경주. 자, 이번 경주는 십 경주는 어, 배팅의 축은 있죠? 칠 번 마필 영웅부활은 요건 인정합니다. 영웅부활은 영웅부활이 왜 이번 경주 인정해야 되냐면은, 자, 직전 경주에 몬탁책을 이겼을 때에 너무나 뒤가 좋았고요. 마지막에는 걸음이 완전히 그냥 어, 나 그만 그만 뛰, 뛰어라. 너, 너 그만 뛰어라. 너무 너무 노출이 된다. 그럴 정도로 잡았습니다. 잡았다. 아마 안 잡았으면 일 분 공공 초 나왔겠죠. 어? 일 분 십일 초. 일 분 십일 초 플랫. 요 정도 어마어마한 기록입니다. 물론 불량주로이지만은. 그리고 이 마필은 뒤가 있기 때문에 선행도 됩니다. 선행. 선행도 되고 선입도 됩니다. 그러니까 뒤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즉 순발력과 지구력을 갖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동시에 누가 선행을 나가든 관계가 없다는 얘기죠. 자, 선행을 우하룡이 나갈 수도 있습니다. 오 번. 아, 그렇지만은 팔 번이 나갈 수도 있고요. 근데 저는 이 칠 번 마필이 경주 중반에 중반 갈아엎습니다. 갈아엎는다. 왜냐하면 뭘로? 중간 스피드로. 중간 스피드. 대, 이제 일본말로 대하시라고 그러는 건데, 중간이 나쁘다. 대하시가 안 좋다. 중간이 좋다. 쭉 무빙을 잘 뜬다. 스피드가 있다. 중간에 대화시라 그럽니다. 일본말로. 어쨌든 뭐 어쨌든 어, 영웅부활 배팅의 축으로 공략하면서 자, 일 번보다는 이번 아 예, 일 번 쪽에 이번 경주를 가져가고요. 자, 일 번 복병입니다. 팬 여러분. 자, 그리고 십 번. 십 번 가져가로. 그 다음에 또 볼 수 있는 마필이 하나 있죠. 그 중심은 바로 육 번입니다. 육 번. 자, 육 번. 자, 여기에 팔리는 마필이 자, 이제 십일 번도 팔릴 거고 삼 번도 팔릴 거고, 자, 그 다음에 아, 이렇게 팔리는 그런 경주가 되겠습니다만은, 저는 자, 이번 경주는 칠 번 놓고 자, 삼 번 마필, 자, 직전 경주에 어, 입상을 했었던 마필이죠. 저는 세게 보지 않습니다. 세게 보지 않는다는 얘기는 무슨 얘기냐?
이 마필은 선행을 나가야 더 뛰는데, 자, 과연 직전 경주의 삼 차과의 착차가 어, 얼마십니까? 일 마신입니다. 일 마신. 자, 그리고 승군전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번 경주는 어, 삼 번보다는 일 번이 더 센 말이다. 천삼백 경주 경험을 갖고 있으면서 뒤가 있다. 그래서 저는 자, 칠 번 놓고 일 번, 그 다음에 이번 경주는 육 번, 아, 또 볼 수 있는 마필은 바로 팔 번. 자, 이런 마필들을 이번 경주에 공략하는 레이스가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자, 십 경주 마무리 짓고요. 십일 경주로 들어갑니다. 십일 경주. 자, 마지막 A급 승부입니다. 자, A급 승부. 자, 이제 이번 경주의 노림수의 마필이 뭐냐? 칠 번 마필이 팔립니다. 칠 번이 아닙니다, 저는. 자, 나올 스나이퍼. 자, 직전 경주보다 뭐가 높습니까? 부중이 너무 높습니다. 자, 오십팔을 달았습니다. 이 마필 주로 몇 달았는지 아십니까? 여기에 오십삼, 오십이, 오십이, 그 다음에 어, 오십이, 오십삼, 오십삼, 어, 오십이, 오십삼, 오십이, 아, 그 다음에 직전 경주 오십오, 오십오 달았습니다. 지금 오십팔입니다. 상대는 강해졌고, 그 다음에 부중은 높아졌고, 인기는 엄청 실리고, 그러면은 칠 번이 축이 아니라는 얘기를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럼 뭘 놓고 때리느냐? 자, 그게 바로 문제가 되겠죠. 자, 직전 경주에 나올 스나이퍼 앞에 이겼, 저기 졌었던 마필입니다. 예전에. 근데 이제는 이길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상대적인 부담 중에 상당히 좋습니다. 자, 그게 바로 럭키선입니다. 럭키선. 자, 코리언 더비에 출전했었고요. 코리언 더비 때 나올 스나이퍼 앞에 정확하게 한 사 마신 정도 졌죠. 추열이가 탔을 때. 자, 그때 몇이냐? 오십칠 달았습니다. 요게 오십칠입니다. 오십칠 킬로그램. 오십칠 킬로그램. 지금 오십삼 점 오입니다. 근데 점점 점점 좋아졌죠? 우승 우승했습니다. 그냥 우승한 게 아닙니다. 여유있게 우승했습니다. 지난번에는요. 그래서 점점 좋아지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스타트 능력도 사 번이 더 칠 번보다 빠르다. 이렇게 맥락을 팬 여러분께 말씀을 드립니다. 자, 현장에서 반드시 잡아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총 열한 개 경주, 승부 경주를 포함한 내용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팬 여러분, 이용호와 함께 유튜브 방송을 통해서 꾸준히 공부를 하다 보면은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베팅 방법, 분석하는 방법, 이런 것들을 알게 됩니다. 그게 바로 팬 여러분의 승리의 발판이 되는 겁니다. 승리의 노하우가 되는 겁니다. 승리하는 그런 베터가 되기를 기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